호세아. 호세아 선지자는 북이스라엘 왕국이 멸망하기 전 활동했던 예언자로 그의 이름은 구원을 의미합니다. 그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를 자신의 결혼 생활에 비유하며 배신하고 떠나간 아내를 끝까지 사랑하는 남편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심판을 동시에 선포했습니다. 호세아 1장 요약. 호세아 1장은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인과 결혼하라고 명령하심으로 시작됩니다. 이는 곧 이스라엘의 영적 음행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행동입니다. 호세아의 아내 고멜과의 사이에서 세 자녀가 태어나는데 그들의 이름을 이스라엘 하나님이 흩으신다, 로루하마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한다, 로암민의 백성이 아니다로 지으며 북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적으로 예언합니다. 그러나 심판과 동시에 미래의 회복에 대한 소망도 제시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모으시고 긍휼을 베푸시며 당신의 백성으로 회복시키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지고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고 했던 곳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불리게 될 것이라는 회복의 예언을 하십니다. 2장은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메시지를 동시에 전달하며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동시에 나타나는 것을 보여줍니다. 핵심 구절 호세아 1장 2절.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인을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호세아 2장 요약. 하나님은 자녀 이름을 암미 내 백성이다와 루하마 긍휼히 여기다로 고쳐 부르시며 간음한 어머니를 역설적으로 비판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누리는 풍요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깨닫지 못하고 바알신을 섬기며 우상 숭배에 빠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간음한 이스라엘의 길을 가시와 담으로 막아 우상을 쫓지 못하게 하시며 고통을 겪은 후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징계하십니다. 징계의 목적은 파멸이 아닌 정화에 있으며 그 후에는 이스라엘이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 이전보다 더 나은 형편을 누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광야로 데려가 위로하시고 소망을 주십니다. 그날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들을 다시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며 그 땅의 평화와 번영을 가져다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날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내 남편이라 부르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부르지 않을 것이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것을 선언하십니다. 2장은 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와 함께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긍휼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돌이켜 회복시키기 위한 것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십니다. 핵심 구절 2장 19절 20절. 그때에 내가 너를 영원히 아내로 맞아들이고 너에게 정의와 공평으로 대하고 너에게 변함없는 사랑과 긍휼을 보여주고 너를 아내로 삼아 내가 너에게 성실한 마음으로 너와 결혼하겠다. 그러면 너는 나 주를 바로 알 것이다.
호세아 3장 요약. 호세아 3장은 호세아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음란한 여인 고멜을 다시 사들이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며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호세아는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을 주고 아내를 다시 사오며 그녀에게 너는 오랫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와 우상 숭배를 버리고 하나님만을 섬겨야 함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며 이스라엘 백성이 오랫동안 왕도, 지도자도, 제사도, 우상도 없이 지내며 오직 하나님만을 찾게 되는 고통스러운 참회의 기간을 겪게 될 것을 예고합니다. 이 고난의 시간 후에 이스라엘 자손은 다시 돌아와 하나님과 그들의 왕 다윗을 찾게 되고 마지막 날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은총을 알게 될 것이라는 회복과 구원의 약속으로 마무리됩니다. 호세아의 행동은 하나님의 마음을 대변하며 이스라엘 백성에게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간절한 호소를 전하고 있습니다. 핵심 9절 호세아 3장 1절. 주님께서 나에게 또 말씀하셨다. 너는 다시 가서 다른 남자의 사랑을 받고 음녀가 된 그 여인을 사랑하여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들에게로 돌아가서 건포도를 넣은 빵을 좋아하더라도 나 주가 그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너도 그 여인을 사랑하여라. 호세아 4장 요약. 호세아는 이스라엘 사회의 전반적인 타락과 부패를 고발합니다. 진실도 없고 사랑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으며 오직 사기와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이 만연하고 살육과 학살이 그칠 사이가 없다고 질책합니다. 이러한 죄악으로 인한 심판으로 땅이 슬퍼하며 모든 생물이 쇠잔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제사장들을 포함한 모든 백성들이 타락하여 우상 숭배에 빠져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버렸으므로 하나님도 그들을 버리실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제사장들은 백성의 속죄 제물을 가로채며 죄악을 그 마음에 담고 있고 백성은 음행과 온갖 포도주에 마음을 빼앗겨 하나님을 버렸다고 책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상 숭배와 부도덕한 행위로 타락한 에브라임 북이스라엘은 심판을 받을 것이지만 유다 백성은 죄의 길로 가지 않도록 인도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4장은 이스라엘의 영적, 도덕적 타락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며 하나님을 알고 섬기는 지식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백성은 결국 멸망할 것이라고 선언하시며 오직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만이 살길임을 알려주십니다. 핵심 9절 4장 6절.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핵심 키워드와 설명. 고멜 호세아의 아내이자 음란한 여인으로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숭배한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간음을 상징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타락을 보여주는 인물입니다. 이스르엘 고멜의 첫 아들. 하나님이 씨를 뿌리다라는 뜻과 함께 이스라엘 평야에서 일어난 북이스라엘 왕조에 대한 심판의 경고와 최종적인 멸망을 예고합니다. 동시에 미래에 다시 심으실 회복의 씨앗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로루하마 로암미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는 자와 내 백성이 아니다라는 뜻의 자녀들 이름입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이 파기되고 그분의 긍휼과 백성의 지위를 잃게 될 이스라엘의 비극적인 운명을 상징합니다. 루하마 암미, 긍휼히 여김을 받는 자와 내 백성이다라는 뜻으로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하시려는 하나님의 자비를 상징합니다.